마운드의 지배자 고우석, 그의 미래는 어디로 향할까? 메이저리그의 꿈을 안고 태평양을 건넜던 마운드의 지배자 고우석 선수. 그의 이름 석자가 다시 한번 야구 팬들의 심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과연 그가 친정팀 LG 트윈스로 돌아올 수 있다는 소식 때문인데요. 야구 팬들은 그의 거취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고우석 케이비오 복귀 시 LG 트윈스만 가능. 고우석 선수가 미국 진출 당시 임의해지 선수 신분이었던 만큼 케이비오 복귀는 가능하지만 규정상 오직 원소속팀인 LG 트윈스와만 계약할 수 있습니다. LG 트윈스 역시 고우석 선수의 복귀를 적극적으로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염경엽 감독은 돌아온다면 좋다며 그의 복귀를 반겼고, 구단 입장에서도 이적료 없이 핵심 불펜 자원을 데려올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바로 샐러리캡입니다. 고우석 선수가 복귀한다면 LG 트윈스는 샐러리캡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큰 숙제를 안게 됩니다. 샐러리캡은 팀 전력 강화와 재정 건전성 유지 사이에서 구단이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하는 중요한 제약이기 때문이죠. 고우석의 운동 그래프 우상향일까? 사주로 본 그의 미래. 물론 샐러리캡 문제도 중요하지만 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역시 고우석 선수의 경기력입니다. 과연 그의 운동 그래프는 앞으로도 우상향을 그릴 수 있을까요? 재미있게도 그의 사주를 통해 미래를 엿볼 수 있습니다. 고우석 선수는 사주에 따르면 부드럽고 강인한 남자입니다. 이십일 세부터 사십 세까지는 높은 운동 성취를 이룰 수 있는 시기입니다. 앞으로도 마운드 위에서 뛰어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는 뜻이죠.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본인에게 좋지 않은 화운이 들어와 월지의 강한 토세를 더욱 키웁니다. 이 시기에는 운동 성취가 잠시 정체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역마운이라 외국에 머무르려 할 것이고, 만약 이천이십육 년에 복귀하더라도 잠시 성적이 좋지 않을 수 있다는 예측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천이십팔 년부터는 다시 좋은 기운을 받아 리그를 호령할 것입니다. 조금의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린다면 다시금 압도적인 피칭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고우석 선수의 숙제는 수 기운을 찾는 것이죠. 그렇다면 고우석 선수가 현재의 정체기를 극복하고 다시 최고의 기량을 뽐내기 위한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사주에 따르면 바로 수기운이 와야 합니다. 일간인 을목이 너무 많은 토에 둘러싸여 숨쉬기 힘든 형국이기 때문에 강한 을목이 토를 파헤치게끔 되어야 비로소 운동 재능이 폭발적으로 뿜어져 나온다는 것이죠. 선택의 갈림길에 선 고우석, 그의 결정은? 현재 고우석 선수는 미국 내 다른 팀과의 계약이냐, 아니면 친정팀 LG 트윈스로의 복귀냐 하는 중대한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빅리그를 밟지 못한 채 돌아오는 것에 대한 자존심, 그리고 앞으로의 야구 인생에 대한 깊은 고민이 필요할 것입니다. 고우석 선수의 거취는 현재 케이비오 리그와 LG 팬들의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과연 그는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 그의 선택에 따라 한국 야구의 판도가 뒤바뀔 수도 있습니다. 고우석 선수의 다음 행보에 대한 최신 소식과 더 깊이 있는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의 결정이 모두에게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응원합니다.